자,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드디어 이제 7번째 영상, 계절이 변하는 까닭은 무엇일까요?를 학습하게 되는데요. 이 3단원이 어렵네. 어려워. 특히 점점 뒤로 가면 갈수록 점점 더 어려워요. 그래서 선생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좀 어렵기 때문에 이런 영상을 찍은 게 여러분들한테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복해서 학습해 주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학습할 거는 지구의 자전축의 기울기를 달리하여, 그러니까 자전축이 기울어져 있습니다. 지구가 똑바로 도는 게, 팽이처럼 똑바로 도는 게 아니고 살짝 기울어져 있는데 정확히는 23.5도 기울어져 있어요. 자전축의 기울기를 달리하여 태양의 남중고도와 낮의 길이를 측정할 수 있다. 직접 태양의 남중고도와 낮의 길이를 측정하여 보는 건데 쉽지 않습니다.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선생님이 그래서 자세히 설명해 드릴 테니까 잘 듣고 여러분이 수업에 왔을 때는 측정을 잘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걸 통해서 여러분이 뭘 알게 되냐면 계절 변화를 알 수 있는, 왜 계절이 변하느냐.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결국 지금 자전축의 기울기를 달리하여 남중고도와 낮의 길이를 측정하는 건데 이걸 통해서 뭘 알게 되는 거냐? 계절의 변화 원인을 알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자, 계속 나가겠습니다. 자, 계절에 따라 달라진 현상이 여러분이 어떻게 배웠죠? 그죠? 조금 복습해 보겠습니다. 우선은 남중고도가 달라졌죠? 그죠? 태양의 남중고도 여름에는 보세요. 굉장히 높게 뜨고, 그래서 저번 시간에 선생님이 높게 뜨기 때문에 뭐라 그랬죠? 높게 뜨기 때문에 빛이 집중도가 집중적으로 머리 위에서, 그죠? 머리 위에 높게 떠 있기 때문에 머리에 집중적으로 이 땅에 비춰지기 때문에 태양빛의 양이 더 많고 그만큼 더 뜨거워진다 그랬죠. 그죠? 그래서 태양의 남중고도가 높다는 얘기는 그만큼 기온이 올라가고 뜨겁다. 태양빛의 양이 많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럼 겨울에는 어떻게 되죠? 태양빛 남중고도가 낮죠. 그죠? 남중고도가 낮은데, 남중고도가 낮다는 얘기는 그만큼 태양빛이 비스듬히 오기 때문에 태양빛이 많이 퍼져서 들어오는 거예요. 많이 분산된다는, 퍼져서 들어오기 때문에 그만큼 태양빛이 받는 양이 적다. 그래서 온도가 낮다. 그래서 낮의 길이도 또한 어떻게 되죠? 낮의 길이 여러분 해봤죠? 직접.
정확히 직접 해본 건 아니고 우리가 인터넷 통해 알아봤는데, 낮의 길이가 아침에 뜨고 지는 것을 뭐 스텔라리움이나 아니면 기상청 들어가서 확인할 수 있었어요. 그러면 낮의 길이가 점점 6월달까지 쭉 길어지다가 다시 짧아지다가 12월달에 제일 짧고 다시 올라간다. 그리고 낮의 길이와 같은 그래프가 뭐가 있었죠? 그죠? 기억나나요? 태양의 남중고도 그래프와 똑같았죠. 그죠? 태양의 남중고도 그래프 똑같다. 그리고 처음에 했던 건데 그림자의 길이 측정했었죠. 그림자의 길이는 지표면에 수직하게 세운 것을 가지고 태양이 지금 어디, 태양이 지금 어느 선상에 있는 거예요? 지금 요 라인 선상 밖에 있는 거죠. 여기서 비춰주는 태양을 이렇게 실을 이용해서 각도를 잴 수 있었죠. 그죠? 직접 재보는 건데, 이런 여태까지 배운 것들을 총동원해서 오늘 수업이 이루어진 거죠. 사실 오늘 수업이 제일 어렵고, 여러분 지금까지 공부한 것은 바로 오늘 수업을 완성하기 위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열심히 학습해 주기 바라겠습니다. 계속 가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 명심해야 될 게 계절이 변하는 까닭을 알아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줄로, 오늘의 학습 문제를 한 줄로 생각하자면 여러 가지 실험하는 게 다 뭘 알기 위한 거냐? 결국 계절의 변하는 까닭을 알기. 그런데 자, 지금 여기 보면 선생님이 어느 정도 힌트를 줬는데, 힌트, 오늘 학습하기 위한 혹은 실험의 힌트가 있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태양 밖으로, 지금 태양이 작게 나는데 실제로 태양은 엄청나게 큽니다. 지금 이제 작게 그려져 있는데 실제로는 이렇게 작지 않아요. 지구보다 훨씬 큽니다. 자, 이 태양 주변으로 지구가 공전을 하게 되는 거. 힌트 첫 번째, 지구의 자전. 지구가 한 바퀴 돌죠, 그죠? 하루에 한 바퀴씩 돕니다. 그래서 결국 태양이 뜨고 지는 걸 볼 수 있다 그랬죠. 두 번째, 지구의 공전입니다. 지구가 태양 주위로 이렇게 돌죠, 그죠? 1년에 한 바퀴씩 돌죠, 그죠? 한 바퀴씩. 그래서 여기 이 중에 이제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자전축이 23.5도가 기울어져 있어요. 자전축 23.5. 여기 보면은 옆에 기울어져, 그죠? 기울어져 있죠. 그러니까 이 지구가 자전을 하는데 팽이처럼 똑바로 서서 돌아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자전축이 기울어져 있는 겁니다. 좀 더 자세히 보면 자, 여름에는 태양이 있으면, 자, 이것도 이제 힌트에 잘 보세요. 오늘 공부할 힌트가 됩니다. 여름에는 자전축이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어떻죠? 태양빛이 이제 여기는 이렇게 돼 있는데 사실 태양빛이 이렇게 평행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이렇게 평행으로 들어오는 건데, 자, 태양빛이 우리나라, 여기가 우리나라인데 보세요. 우리나라의 위치가 적도면에 좀 더 가까워지죠. 그죠? 여기는 정확히 적도는 정확히 여기인데 태양빛이 가장 많이 비추는, 직교하는, 직각으로 비추는 곳 쪽으로 점점 더 가까워지죠. 그죠? 잘 보세요. 그래서 여러분 남중고도, 저번 시간 태양 남중고도 비교해보면 태양의 남중고도가 높다는 거고, 여름에는. 자, 겨울엔 보세요. 겨울에는 어떻습니까? 이게 23.5도 기울어졌기 때문에 지구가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기울어서 이렇게 돌기 때문에 겨울에는, 즉 지금 오른쪽에 있을 때, 지금 이건 여름에는 이제 왼쪽에 있을 때고, 또 겨울에 오른쪽에 있을 때는 우리나라가 어디쯤에 있어요? 지금 이 위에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이 태양빛을 가장 많이 받는 이 직각으로 받는 곳보다 많이 멀어져 있죠. 그죠? 그러니까 그만큼 비스듬히 받고 태양빛의 양이 적습니다. 자, 계절의 변화 실험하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설명해 줄 건데, 선생님이 직접 하는 것보다 선생님 유튜브를 찾아봤더니 계절의 변화 실험 과정이라는 계절의 변화 실험 세트라는 이런 영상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영상의 출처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선생님 생각에는 이거를 출처를 밝히고 영상에 집어넣어도 별 문제가 없을 것 같아서 이 영상으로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계절의 변화 실험 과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본 실험은 계절의 변화가 생기는 이유에 대한 실험입니다. 자, 먼저 계절 변화 실험 세트판을 탁자 또는 바닥 위에 설치합니다. 본 계절 변화 실험 세트판은 계절의 변화 실험을 정확하게 측정하고 전체적인 개념을 쉽게 파악할 수 있도록 구성된 실험판입니다. 자, 지구의 자전축의 기울기를 수직도는 23.5도로 선택해서 세팅합니다. 본 실험에서는 자전축의 기울기가 23.5도로 실험하겠습니다. 자, 계절 변화 실험 세트판에 봄, 여름, 가을, 겨울에 지구위를 한 개씩 올려놓습니다. 단, 지구위를 전등과 약 30cm 간격으로 놓아주십시오. 여기서 주의하실 사항은 사계절의 지구위가 전등과의 간격을 꼭 동일한 간격으로 해주셔야 합니다. 자, 다음으로는 우리나라 위치에 태양고도 측정기를 각 계절별로 부착합니다. 또 여기서 주의하실 사항은 같은 위도상에 태양고도 측정기를 부착해 주십시오.
각 계절별로 지구위를 자전시켜서 그림자의 길이가 가장 짧을 때의 태양의 남중 고도를 측정합니다. 다음은 낮의 길이를 측정하는 방법입니다. 시간판의 12시가 항상 전등을 향한 곳으로 낮 12시가 되도록 조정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위치에 자석 인형을 부착합니다. 그리고 지구위를 자전 방향으로 회전시켜서, 즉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시켜서 관측자인 자석 인형이 태양이 보이기 시작하는 시간과 보이지 않게 되는 시간을 측정합니다. 자, 시간판은 항상 전등을 향한 곳이 낮 12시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각 계절별로 낮의 길이를 모두 측정합니다. 현재 23.5도 기울기 실험이 끝나면 자전축의 기울기를 수직으로 한 상태에서 지금과 같이 실험한 순서대로 태양의 남중고도와 낮의 길이를 측정하시면 됩니다. 상기와 같이 남반구의 계절도 알아보는 실험을 꼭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계절의 변화 실험 과정 잘 보셨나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선생님 개인적으로. 자주 자세히 잘 설명해 주셨죠. 그죠? 자, 그러면 조금 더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유의할 사항을 선생님이 준비했어요. 첫 번째로 이 태양고도 측정기는 어떻게 사용하는지 좀 더 자세히 알아볼게요. 태양고도 측정기가 뭐냐면 여기 지금 지구본에 붙어있는 동그란 거예요. 이 반대편은 흡착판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누르면 딱 붙게 됩니다. 지금 여기 좀 잘 안 보이지만 우리나라에 붙여놓은 거죠. 그죠? 그리고 자세히 보면 이제 크게 보면 이렇게 보이고, 태양고도 측정기는 옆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막대기가 조그맣게 튀어나와 있어요. 이 막대기를 통해서 이 그림자를 알 수 있죠. 그죠? 근데 이 그림자는 지금처럼 전등이 있으면 전등빛이 이렇게 평행하게 오면 옆으로 그림자가 생기겠죠. 그죠? 그 그림자를 이용해서 태양 고도를 측정한 겁니다. 근데 우리가 태양 고도 측정은 어떻게 했었죠? 이렇게 직접 그림자의 길이를 이용해서 했었는데 그림자를 가지고 실을 이렇게 연결해서 했었죠. 그죠? 근데 지금 이 실을 연결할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미리 여기에다가 수치를 넣어놨어요. 자세히 보시면 20, 30, 40, 50, 60, 70, 80, 90 이렇게 돼 있고 1cm, 2cm인데 이건 이제 길이를 얘기하는 거고 그림자의 길이고 여기는 20, 30, 40 이거 뭘까요? 이거는 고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태양의 고도. 그래서 원래 고도는 이 사이 값을 하는 건데 그림자를 가지고 그림자의 길이를 태양이 고도에 따른 그림자 길이가 달라지잖아요. 그죠? 그 그림자의 길이 값에 따른 고도, 그림자의 길이에 따른 고도 값을 미리 여기다가 넣어놓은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직접 실을 가지고 뭐 각도를 갖고 재지 않아도 고도를 알 수 있겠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각도라는 거 20, 30, 40, 50, 60, 70, 80. 그리고 90은 아닌데 90은 이제 완전히 그림자가 안 보이면 90이 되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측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유의할 사항은 전등과 평행이 되도록 해야 돼요. 전등 설치 방법을. 그리고 거리를 30cm 거리를 두어야 됩니다. 첫 번째, 전등과 평행이 되도록 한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태양빛이, 얘는 지금 전구로 돼서 원래 태양빛이 이렇게 평행하게 와야 돼요. 그래야 지금 이 그림자를 이용해서 태양고도 측정할 수 있거든요. 만약에 전구의 밑에 있거나, 밑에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림자가 훨씬 길어지겠죠. 그죠? 그림자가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면. 그렇죠? 그러니까 이 태양고도 측정기가 전등과 평행이 되도록 놔야 되고, 또한 뭐냐면 30cm 정도 거리를 둬야 돼요. 이게 너무 멀거나 너무 가깝거나 하면 또 오차가 많이 생깁니다. 즉 여기 태양고도 측정기는 30cm 정도 떨어지고 또 평행한 곳에서 비추는 전등에서 나온 빛을 이용했을 때 그 그림자가 가장 정확한 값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세 번째, 유의할 사항 세 번째, 시간판 측정하는 방법이 어려워요. 그러니까 시간판 측정하는 방법은, 자, 지금 가나 다라 이렇게 우리가 지금 여러 군데, 그러니까 봄, 여름, 가을, 겨울, 봄, 여름, 가을, 겨울 이 위치에 따라 돌려가면서 태양이 보이는 시각과 보이기 시작하는 시각과 태양이 보이지 않게 되는 시각을 각각 측정하는 겁니다. 근데 이때 중요한 거는 이 시간판이 이 위에 있는데 이 시간판이 전등이 향한 곳이 전등이 가운데 있죠. 낮 12시가 되도록 계속 조정해야 되는데 이 시간판은 여러분 가까이 보면 0부터 24, 그러니까 1, 2, 3, 4, 5, 6, 7, 8, 9, 10, 11, 12부터 24 쭉 24까지 쭉 시간이 나와 있어요. 그 중에 12가 어디로 되어 있느냐? 전등을 향으로 되어 있다. 그럼 여기서 볼 때 12가 어디를 향할까요? 얘를 향하고 여기서는 12가 어디를 향합니까? 아니, 똑같이 갖고 오면 12가 오른쪽을 향하겠죠. 그죠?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어디를 향한다? 전등을 향한다. 그러니까 이 위쪽이 12가 되고 여기는 어디가 12가 됩니까? 여기는 왼쪽이 12가 되고 여기는 어디를 12를 나타냅니까? 아래쪽을 약 12시가 되도록 조정해 놓고 쓰는 겁니다. 시간판은. 아시겠죠? 그 다음에 또 하나, 이게 좀 어려운 건데, 시간판을 측정할 때 태양이 보이기 시작하는 걸 이렇게 자전으로 돌리죠. 그죠? 시계 반대 방향, 시계 반대 방향이 되죠. 그죠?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게 되는데, 그 태양이 보이는 시각과 잘 보이지 않는 시각, 이게 잘 구분이 안 돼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은 주변이 밝고 막 빛도 산란되고 뭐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안 보이는데, 그러면 잘 안 보여요. 이 태양이 보기 시작하는 그게 어딘지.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이거는 물론 이제 여러분이 눈으로 보고 껌껌해진 데가 어딘지 판단이 되는데, 아주 단순하게 생각하면 이 지구본에 딱 반까지, 반이죠, 그죠? 왜냐하면 여기서 태양이 비치니까 이 앞쪽 평행하게 이렇게 온다고 했을 때는 딱 반까지만 빛이 비치는 거예요. 반까지 와야 되는 게 정상이에요. 이거보다 뒤는 비칠 수 있을까요? 뒤는 비칠 수가 없습니다. 이거 앞을 비추다 말았다 그러면 평행, 뭐 앞을 비추다 말았다 그러면 여기 더 껌껌하다 그러면 지금 그림상 여기 좀 껌껌하게 나오는데 앞이 더 껌껌하다 그러면은 이게 빛의 위치나 이런 게 잘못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눈으로 봤을 때 중앙까지가, 왜냐면 여기서 빛이 평행하게 오면 딱 가운데까지만 빛이 올 거 아니겠어요, 그죠? 여기 이 중간까지만 빛이 쫙 비치고 그 뒤로는 다시 원이니까 굽어지니까 뒤쪽은 안 보이게 되겠죠. 빛이 더 안 들어가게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 중앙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오늘 활동을 세 가지를 하게 돼요. 첫 번째로 지구의 자전축이죠. 자전축이 공전궤도면에, 그러니까 이게 쉽게 얘기하면 이 지구본이 수직으로 그대로, 팽이처럼 그대로, 그러니까 자전축이 기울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실험을 하게 되고, 그래서 뭐 이때는 어떻게 되는지 실험하게 되고, 두 번째로는 이번에는 그럼 자전축을 23.5도 기울어진 상태에서, 기울어진 채로 공전했을 때 어떻게 되느냐 실험을 하게 됩니다. 또 하나 심화 실험인데, 우리나라가 지구의 이 적도면을 중심으로 위쪽을 북반구라고 하고 아래쪽을 남반구로 하고, 우리나라는 북반구에 위치해 있죠, 그죠? 그러면 지구의 북반구에 위치해 있을 때 봄, 여름, 가을, 겨울을 이렇게 공부한 거예요. 그럼 반대로 여러분이 활동 1, 2를 제대로 공부했다면, 그 원리를 제대로 안다면, 우리나라가 지구의 남반구 아래쪽에 있는 나라였다면 과연 이 똑같은 위치에 있을 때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어떻게 달라지는가? 달라집니다. 북방과 남방과 달라져요. 그것을 여러분들이 원리를 찾아보십시오.
자, 그러면 우리가 측정해야 될 거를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건 활동 1에 해당하는 건데, 지구의 자전축이 공전궤도면의 수직인 경우는 어떻게 되나요? 그래서 실험 관찰에다 쓰게 되는데, 자, 이렇게 지금 이런 표지가 있고, 여러분 직접 한번 그림자를 이제 측정하게 돼요. 그럼 남중고도가 어떻게 변화가 되는가? 그죠? 자전축 수직인 경우 얘기하는 거예요. 자, 공전궤도면의 수직인 경우, 똑바로 서 있는 거, 똑바로 서 이렇게 돌아가는 경우. 그래서 이때 또 낮의 길이는 어떻게 되는가? 자전축이 기울어지지 않고 그냥 수직인 경우죠. 그리고 이때 계절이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계절이 그러면 과연 자전축이 기울어지지 않았을 경우는 계절이 어떻게 되는가? 한번 여러분 예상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자세히 보면 여러분이 그 태양고도판에다가 태양고도판의 그림자를 이용해서 측정한 값을 있죠. 측정 값들을 여러분 실험 관찰에 적어줘야 됩니다. 남중고도를 적어주게 되고, 그러니까 남중고도니까는 가장 낮았을 때를 적으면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건 이제 시간판인데, 시간판은 어떻게 하냐면 그러니까 태양이 떴을 때랑 태양이 졌을 때 있죠, 그죠? 그것들을 가나다라는 이제 위치기 하는 거예요. 가나다라는 이제 위치기 하는 건데, 이 위치, 교과서인데 지금 교과서에 이제 가나다라 위치가 있습니다. 그 위치에 있을 때 과연 낮이 되는 시간과 밤이 되는 시간이 어떻게 달라지는가, 아니면 그대로 있는가, 이런 것들을 적어주게 됩니다. 자, 그럼 이번엔 공전궤도면 23.5도 기울어진 경우는 과연 어떻게 되는가? 이게 지금 실제 지구의 모습이죠, 그죠? 실제 지구, 우리 지구가 23.5도 기울어진 채로 이제 공전하고 또 자전하면서 공전했을 때 남중고도가 어떻게 변화되는가? 남중고도는 이전에 한번 해봤었죠, 그죠? 근데 지금은 진짜 모형처럼 모형을 가지고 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어떻게 되는가? 그리고 또 그러면 지구 위치에 따라 낮의 길이 변화를 측정하여 보고, 또 이때 계절이 어떻게 변한다고 할 수 있는가 생각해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가나다라의 위치에 따라서 가나다라의 위치 계절이 어떻게 되는지, 그럼 가는 보고 나는 오고 다는 나는 어떻게 되는지 계절을 한번 여러분이 생각해서 측정해 보시고 그때의 어떤 남중고도를 볼 수 있겠죠, 그죠?
태양의 남중고도가 몇 도가 되는지, 아까 가나다라 있었죠, 그죠? 그때 남중고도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23.5도 기울어졌기 때문에 남중고도가 달라지는 거예요, 정확히. 아시겠어요? 23.5도가 기울어졌기 때문에 남중고도가 달라지고 변화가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남중고도가 높다 낮다, 선생님이 얘기했어요. 남중고도가 높을 때는 한낮의 길이도 낮의 길이도 길다 그랬죠, 그죠? 그거를 선생님이 이제 뭐 그냥 설명했었는데 이번에 직접 측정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시간판을 이용해서 여러분 낮의 길이를 한번 측정해 보십시오. 측정하면 정확하진 않지만 대략적인 시간이 나와요. 남중고도와 아주 관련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생각해 볼까요? 자, 지구의 자전축을 수직으로 하여 공전할 때와 지구의 자전축을 기울여 공전할 때의 태양의 남중고도와 낮의 길이는 어떻게 달라지는가요? 다릅니다. 수직으로 했을 때와 자전축이 기울여져 있을 때 남중고도와 낮의 길이가 서로 달라요. 값이. 이게 오늘 활동의 핵심이 되는 것이고, 그다음에 계절 변화. 그럼 계절 변화의 원인은 무엇인가요? 계절 변화 뭐 때문에 계절이 변화되는지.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것들을 지금까지 측정을 하게 되면, 자, 요걸 만들게 될 건데, 다음 모든 별로 아래 질문이 담긴 작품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이게 뭐냐면, 첫 번째, 계절이 변할 까닭은 무엇인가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모든 별로 다양하게 한번 여러분 공부한 것들을 정리해서 다른 친구들이 볼 수 있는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혹은 이걸 하거나 둘 중에 하나 하면 될 것 같아요. 우리나라가 남반구에 있다면 계절은 어떻게 달라질까요? 과연 남반구에 있다면 계절은 어떻게 달라지는지 이것을 설명할 수 있는 그런 작품, 이런 내용이 담긴 작품을 만들게 되는데, 둘 중에 하나 선택하게 됩니다. 선택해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고생하셨습니다.